바로시키 뉴스 국민대표 팔십 인이 대통령 임명이라는 뉴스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십오일 광화문 광장에서 국민임명식에 국민대표 팔십 인으로부터 임명장을 받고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임명된 것이 어, 무비한 영광이자 비교할 수 없이 영광이자 중책이라고 표명했죠. 본 임명장은 광복 팔십 년 국민주권으로 미래를 세우다라는 이 주제 아래 시민 삼천오백 명 각계 인사가 참여한 대규모 행사로 이 대통령의 정식 취임장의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. 이, 이 대통령은 사일구 혁명, 오일팔 민주화 운동, 유월 항쟁, 독불혁명에 이르기까지, 촛불 초기, 촛불 초기입니다. 촛불혁명에 이르기까지 국민이 암흑을 몰아내어 민주주의를 지켜왔다며 국민의 잠재력이 곧 국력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제이십일 대 대통령 이재명은 오직 국민만 믿고 국민이 행복한 나라를 향해서 직지, 전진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. 문재인 전 대통령 부부, 그 다음에 노무현 전 대통령의 유족, 어, 그 다음에 이재용 삼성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. 이재명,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은 건강 사유로 불참했습니다. 동일의 오전 경축사에서 이 대통령은 북한과의 대화 복원, 일본과의 미래지향 협력, 국민 통합을 제창했고요. 오후에는 어, 주한 외교단과 만찬을 가지며 한국 민주주의의 회복력을 신뢰해준 데에서 감사한다고 했습니다. 네, 바로시키 뉴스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